이게 진짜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게 참, it's everywhere. What the. 저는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는데 길 여기 도로에서 이거 돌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아, 이게 이 돌들은 왜 여기 있지? 가까이 봤는데 어디 가냐? <laughs> 화살머리야. 화살머리예요. Oh my God. 이게 다 화살머리예요. 여기 옛날에 미국 인디언인들이 아마 이 근처에서 살면서 이런 화살머리를 만든 거예요. 이건 방금 찾은 거고, 또 아까 여기 걸으면서 봤거든. 여기 하얀 돌들이 무지개 많아요. 진짜로 엄청 많아. 가까이 보면 뾰족해. 이게 화살머리예요. Oh my gosh. 이거 대박인데? 여기는 정말 역사적인 자리예요. 정말. 그 옛날에 인디언들은 그 여기 계곡에 있는 돌들을 여기에 갖고 와서 화살머리로 만들었는데, 아마 여기 돌들을 보니까 이 자리는 10,000년 전에 인디언들이 앉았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진짜로. Oh my God. 이거, 맞다. 아, wow. 이거 뾰족한 거 봐봐. 이것도 만들려고 하는데 이쪽에 무엇 때문에 그냥 버리는 거예요. 여기 봐봐. 여기도. <laughs> 여기. 우리는 여기서 완벽한 거 찾을 수 있으면 대박이 될 거예요. 대박 많아. 여기 봐봐, 봐봐. 이 조그만 거 봐봐. 여기도. 아이고. 이거는 아마 애들이랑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랑 같이 와야지 이거 재밌어. 여기 봐봐. 여기. 이게 진짜, 와, 여기. 여기. 아이고. 이게 진짜 되게 많아. 여기 조그만 거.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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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게 진짜 여기 꼬리까지 있어. 원래 이게 뾰족한 것도 있어. 여기 뾰족한 것도 있고, 여기 꼬리 부분은 그 나무에다 넣어서 쏘는 거예요. 그게 진짜 화살머리 그 만든 생산, 약간 좀 연습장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이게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여기 등산로에서 보물이 찾을 수 있는 거는 약간 미국의 매력인 것 같아요. 정말로.
Is that freaking 산삼? 이거 봐봐. 그거는 oh my god. 미국에서 자연 이거 그 산삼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산삼 그거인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ginseng은 아니다. 어디 가냐? 이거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이 허브가 뭔지 아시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이거 좀 미안해서 씨를 다시 뿌려줄게. 미안해. 아, 그게 산삼이었으면 대박이 될 텐데. 자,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애들한테 이거 보여줘야 돼요. 올리야, 이거 봐봐.
<gasps> What?
신기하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어이씨, 거미. 오우씨. 엘라야. 엘라 안녕. <laughs> 저번에 나는 12,000년 전에 만들었던 그 화살머리 자리 찾았는데 내가 그거 다 뺏어 먹으면 재미없기 때문에 오늘 애들이랑 같이 나왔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 가서 더 신기한 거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게. 그 며칠 전에 진짜 큰 태풍 아이다가 왔다 갔기 때문에 아마 오늘도 신기한 화살머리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야, 가자. 다 왔어 이제. 어, 왔어 왔어 왔어.
아빠, 이것도 아니야?
왔어. 이제 시작이야.
이렇게 많아?
어, look at that one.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빼봐. 엄청 많아 여기.
아, 이거 보석이야, 알지? 아빠, 이건 진짜 완벽한데?
여기도 있어. 더 나왔어 저번에보다. 이게 비가 엄청 많이 왔으니까 돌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야. 아마 걔네들은 여기서 그 화살머리 만든 거 연습했을 거야. 어, 맞아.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완벽한 상태 아니어도 그때 인디언들이 만들었던 거야. 이거 봐봐, 여기 봐봐. 맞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여기 여기 찍어 봐봐.
아니, 주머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주머니. 찍어.
어.
Okay, I have it.
어, 줄게. 오, that's a good one. 오, 괜찮네.
오.
이런 거 찾아야지. 저런 shape 있는 거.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오.
어, 그런 거야. 알린 거 찾아야지. 이거는? 알리는 이거는? 오.
했는데.
오, 이게 진짜네. 이게 진짜네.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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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여기. 이거는 그 꼬리잖아. 그 화살에 붙이는 거. 그리고 위에 진짜네. 어, 왜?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오. <gasps> Wow. 이거 대박인데?
여기서 연습을 엄청 많이 했어.
What about this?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게 신기한 게 아니라 그 10,000년 전에 사람들이 만졌던 유물이야.
만년?
10,000년 됐어.
아, 지금 너무 작은데 이거?
네?
아, 이거 비슷한데 아니야, 꼬리가.
보여줘봐.
진짜
오.
있었으면 완벽한 것.
우와.
진짜
그러니까 이런 조그만 거 되게 많아, 여기.
진짜 꼬리만 있었으면.
여기도. 여기 봐봐. 에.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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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진짜는 아닌 것 같아.
줄게. 이거 여기서 이 공장에서 완벽한 그 화살머리들은 다 가져가겠지. 부숴버리는 거는 넣고.
근데 나 완벽한 거 나 비슷한 거 찾았잖아.
와, 이게 되게 괜찮은데. 네?
꼬리가 없잖아, 꼬리. 나는 퍼펙트 찾았는데
오, 이거 맞기는 많은 것 같은데.
꼬리가 없어.
아마 연습하다가 버렸어.
그러니까 이거 꺼내지?
우리 뭐 하십니까? 여기 진짜 수섭까지 다 있어. 어디?
이건
오, that's a good one.
어디 어디 어디?
여기도 있어.
옆에 구석이잖아 여긴.
자, 오늘 자전거 봅시다. 오, 괜찮은데?
아! I have so many.
Oh my goodness. 그럼 너네 찾은 것 중에 딱 하나 골라봐봐. 우리는 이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어떤 거 제일 멋지는지 한번 그런 투표를 받을 거야. 여러분들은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아직 못했다면 여기 아래에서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드릴게요. 걔네들이 뽑은 그 화살머리 중에 어떤 거 제일 멋지는지 투표를 해주세요. 어떤 화살머리는 누구건지 안 알려주고 1번, 2번, 3번 이렇게 올릴게. 알았어? 여러분, 그 링크에 내려가서 투표를 내리시오. 다음 영상까지 안녕.